안녕하세요, 랩틱입니다. 오늘은 고전 게임 소개가 아닌 브이로그 전기 면도기입니다. 제가 생긴 것과 달리 수염이 좀 빨리 자라는데요. 일회용 면도기를 사용해서 좀처럼 관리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전기 면도기를 알아보는 와중에 국내 제품의 보급형이 눈에 띄어 구매했습니다. 자동 펌프나 선풍기로 알려진 한일전자에서 출시된 엠 십이란 모델인데요. 사만 원대임에도 불구하고 triple head에 쿠션이 있으며 여러 상태를 알 수 있게 전면 엘이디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가성비 굿템입니다. 그리고 방수 육 단계 등급의 헤드가 손쉽게 분리되어 손쉬운 물청소가 가능합니다. 또한 퀵 차지 기능의 구십 분 완충으로 약 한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사실 전기 면도기를 처음 사용해보는 것은 아닙니다. 얼마나 잘 잘라지는지 사만 원대 한일전자 제품인데, 제가 그전에는 파나소닉이나 필립스 거 한 이십만 원짜리 대를 썼었다가 되게 오래전이거든요. 십, 십 년도 넘었는데 요즘은 좋아졌다고 하니까 이제 돌아가고 있는데 그, 괜찮은가요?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음. 전원 여기 보면은 이제 저는 퍼센티지가 엘시디로 보이는 것 같고요. 끄고 또 여기에 콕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 이렇게 열리고, 오른쪽으로 저기 돌리면 열리고, 다시 왼쪽으로는 닫히고, 이렇게 사용하는 면도기 같습니다. 사만 원대 가격치고는 되게 괜찮은데요? 생각보다.